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2021학년도 9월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4번 문제 보겠습니다. 시그마 1에서부터 무한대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, 자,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먼저, 자, 합을 구하기 전에 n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2. 자, 이건 어떻게 쓸 수 있죠? 이건 부분분수로 나눠서 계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. 그죠? 부분분수로 나눈다는 것은 이 경우는 n분의 1이고 n 플러스 2분의 1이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누되 하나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이런 모양. 왜냐하면 n을 일씩 키워주게 되면은 n이 일씩 점점 커지게 되면은 이 모양의 수와 이 모양의 수가 같은 값이 결국에 나오는 거죠. N이 3이 될 때 이건 3분의 1이 될 테고 n이 1일 때 이건 3분의 1이 돼서 3분의 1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가지고 없어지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러한 모양의 식을 보고서 이렇게 부분분수로 나눠야 되겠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무조건 나눌 수 있느냐? 이렇게 나눠야 되겠다는 게 목적이고, 이렇게 나눈 것이 실제로 이것과 같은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. 이걸 통분해서 계산해 보면은 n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2 마이너스 n 하니까 여기에 분자가 통분해 주면 2가 나옵니다. 이것과 같아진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건 다른 숫자는 필요하지 않고 다른 계수는 필요하지 않고 이대로 나눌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식은 이렇게 나눠야 되고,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 항상 limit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어떤 n에 관한 식, 그렇죠? 여기 지금 n에 관한 식이 있는 거죠. 자, 첫째 항부터 무한대 번째 항까지 합이라는 것을 항상 어떻게 구하냐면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, 자, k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2, 자, 이런 식으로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을 취해서 구해야 됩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쓰겠습니다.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일 때까지. 자, 이건 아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는 뭘 할 건가 하면은 이 부분만 먼저 계산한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낼 겁니다. 자, 이 부분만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 k가 1일 때부터 대입시켜 보겠습니다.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. 자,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죠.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끝까지 쓰게 되면은 k가 n일 때 맨 마지막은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. 그 앞에 항은 어떻게 되냐면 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. 그렇죠? 이렇게 쭉 여기까지 나올 텐데 이걸 다 더하는 거죠. 그렇죠? 여기서부터 이만큼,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다 더하는 것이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 합이 되겠죠. 그죠? 자, 이걸 먼저 다 더하게 되면은 여기 3분의 1이 마이너스 1, 3분의 1이 플러스 1에서 이렇게 한 쌍이 없어지게 되죠.
그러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한 쌍씩 전부 없어지는 거니까 여기 앞에 두 개가 이렇게 살아남아 있으면 뒤에 두 개가 이렇게 살아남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죠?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가 남는다고요? 1 플러스 2분의 1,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남습니다. 그죠? 자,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랬으니까 무한대분의 1 이 값은 0으로 갈 것이고 무한대분의 1 이 값도 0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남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이것만 남게 돼서 1 플러스 2분의 1, 즉 얼마죠? 2분의 3이 되겠다. 극한값은 2분의 3이다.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를 계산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부분분수로 나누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, 극한을, 이 합을 1에서부터 무한대번까지 전부 다 더한다는 것은 반드시 부분합, k가 1일 때부터 n일 때까지의 부분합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극한을 취해준다. n이 무한대로 가는. 아시겠습니까? 반드시 그런 방법으로 우리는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.